I am living by faith. Nothing is impossible.
하나님은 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 가장 먼저 이 말씀으로 창조하셨다는 것을 우리가 새겨들어야 됩니다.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하늘과 바다, 궁창, 그리고 생물, 나무가 있으라 하심에 그것이 그대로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이 말씀으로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우리 또한 그 말씀 안에서 살아가게 하셨습니다. 또 하나님의 말씀은 능력이 있으셔서 복된 삶으로 인도하십니다. 그러면 그 말씀을 듣고 받아들인 우리의 삶의 입술에도 하나님의 능력과 복을 담아야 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 말씀을 받아서 내 마음에 담아둔 사람도 그 복된 말을 말해야 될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마음과 말에 희망을 담는 사람, 복음을 담는 사람, 그것을 또 말할 수 있는 사람 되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 마음속에 사탄은 계속해서 죄와 우리의 욕심들을 계속해서 뿌려놓습니다. 그래도 한결같이 우리의 입술을 지키고 우리 마음을 지켜서 어떻게 해요? 한결같이 찬양이 울려 퍼져 나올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말씀과 복된 말들이 흘러나올 수 있도록 한결같이 지켜야 되게 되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부으셔가지고 그 말을 우리가 또 동일하게 복되게 말하기를 원하시는데, 그 말을 기도함을 통해서 또 그 능력을 나타내기를 원하신다는 사실이에요. 예수님이 이 땅에 계실 때 놀라운 능력과 기적들로 하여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기도 외에는 이러한 능력이 나올 수가 없느니라. 제가 이런 큰 능력 은사 없지만, 별 볼 일 없는 그릇이지만 제 안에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귀한 복된 축복을 계속 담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삶에도 이 말씀 담고 하나님의 복된 말씀 담고 그것으로 귀히 쓰임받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삶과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과 희망을 담으시고 그것이 가장 필요한 누군가에게 사용되기를 바라며 그것을 말하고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병든 자가 낫게 되는 말과 기도로 사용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문제 속에서 답을 얻게 되는 말과 기도로 사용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어둠과 시련 속에서 꿈과 희망을 찾는 말과 기도로 여러분의 말과 기도가 사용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택하여 세웠나니 오직 내 안에.